수진아, 너 장비 차라, 차, 차, 차시란다. 장비 차. 얼빠형님이 장비 차고 오래, 빨리. 마스크 쓰고, 가릴 거 가리고 뒤에 삽 들고 서 있어, 자기야.
태양 얼빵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얼빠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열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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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카운트다, 이거. 십구 팔칠이다. 자, 빨리 와봐! 자, 빨리!
야, 야, 이거
켜. 오!
뭐 삽질하면 돼, 근데?
어, 삼십.
삽질하라고 말씀 안 하셨잖아.
태양 얼빵님 사백칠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태양 얼빵님 사백칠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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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태양 얼빵님 사백칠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제대로 해야지. 어.
태양 얼빵님 사백칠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개 선물 감사합니다. 태양 얼빵님 사백칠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개새끼, 개새끼 표정, 저 새끼 표정.
태양 얼빵님 사백칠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다시 틀어. 아니, 갔는지 볼 거 아니야.
뭐, 이게 뭐야, 이게. 자, 이제, 이제 두 번 했어. 이제 두 번 했어. 이제 세 번째.
에이에스 일구칠공구오칠삼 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에이에스 일구칠공구오칠삼 님 열 개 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옆에서 너무 깐죽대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그냥 끝났다.
아유, 얼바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자기야, 물, 물. 워, 워터. 워터. 아, 청초 형님 오셨습니까, 형님? 아, 형님, 저, 여행이요? 여행은 뭐, 항상 다니죠. 뭐, 저기 계곡도 다니고, 용의 계곡, 저기 또 섬도 다니고, 몽환의 섬. 네, 아덴월드에서 여행 잘 다니고 있습니다.
아르샤드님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유, 아르샤드 형님, 오, 오십 개 감사합니다, 형님. 어서오세요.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an't make.